안녕하세요, duriabba입니다. 요즘 그래블에 대한 관심이 아주 뜨겁습니다. 원하는 모델이 있어도 재고를 구하기가 쉽지 않다고 합니다. 그래블 바이크를 구매하려다가 씨엑스가 눈에 들어오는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이번 영상은 씨엑스를 그래블이라고 생각하고 구입하시려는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씨엑스와 그래블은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그러나 씨엑스와 그래블은 완전히 다른 자전거입니다. 씨엑스는 경쟁용 자전거이고 그래블은 여가용 자전거입니다. 우리는 평소 레이싱 자전거로 여가를 즐겨왔기 때문에 사실상 큰 체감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씨엑스를 그래블로서 구입하기에 몇 가지 치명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국내에서 비포장도로 라이딩 코스는 사실상 거의 대부분이 임도 주행을 의미합니다. 임도를 주행하려면 높은 경사도를 감당할 수 있는 구동계가 세팅되어 있어야 합니다. 현재 그래블은 자체 구동계가 보급되어서 높은 경사도를 감당할 수 있는 기어비가 확보되어 있습니다. 씨엑스의 높은 경사도를 감당할 수 있는 낮은 기어비가 확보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씨엑스의 구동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더블 구동계 같은 경우에는 inner chainring 삼십육에 가장 큰 sprocket 삼십이, 기어비는 일 점 일삼이 됩니다. 싱글 구동계 같은 경우에는 삼십팔 티에 가장 큰 sprocket 삼십삼으로 기어비는 일 점 일오가 됩니다. Road 기어비를 보겠습니다. Inner 삼십사에 가장 큰 sprocket 삼십, 기어비는 일 점 일삼입니다. 그래블 기어비는 inner 삼십이에 sprocket 삼십사, 기어비 영 점 구사, inner 삼십에 sprocket 삼십육, 기어비 영 점 팔삼. Road와 씨엑스는 기어비가 거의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고요. 그래블 같은 경우는 영 점 구사에서 영 점 팔삼 정도로 road와 씨엑스와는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개인적인 경험에 의하면 임도 경사도를 감당하려면 최소 일 이하의 기어비가 필요합니다. 즉, CX 기어비로는 임도 주행이 어렵다는 말이 됩니다. 그래서 씨엑스를 구입을 했고 임도 주행을 하려면은 구동계를 교체해야 됩니다. 현재 씨엑스용 타이어는 대부분 삼십삼 씨 규격입니다. 삼십삼 씨 타이어는 CX 경기를 위한 규격으로 우리나라의 임도를 주행하기에는 조금 부족합니다. 통상적으로 그래블은 사십 씨 규격을 주로 사용하는데요. 크게는 사십오 씨까지 채용하고 있습니다. 업계에서는 사십 씨 정도가 적당하다고 판단하고 있으며 노면 거칠기에 따라 사십오 씨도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따라서 씨엑스를 구입해서 임도 주행을 하려고 한다면 타이어를 교체해야 됩니다.
CX에 달려 나오는 wheelset이 오프로드 전용 wheelset이 아닌 road용 wheelset이 달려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Road용 wheelset의 타이어만 임도용으로 바꾼다면 wheelset의 림폭이 큰 타이어에 적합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직접 테스트해본 내용이 아니라서 더 이상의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CX를 구입하는 목적이 여행에 있습니까? 그렇다면 여행에 필요한 짐을 어떻게 적재할 것인지 고민해봐야 됩니다. 사이클크로스는 레이스 특성상 물통 케이지조차 달지 않습니다. 실제 사이클크로스 경기에서는 거치형 속도계 대신에 손목의 속도계를 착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에 그래블은 짐을 적재하는 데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CX라고 여행용 짐을 적재 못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래블이 여행용 짐을 적재하기에 유리합니다. 그래블의 지오메트리는 아직 과도기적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Road bike와 거의 유사한 geometry도 있고요. MTB에 가까운 geometry도 있습니다. 그래블은 장거리 주행을 위해서 대체로 휠베이스가 큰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블 geometry가 워낙 다양하기 때문에 사이클크로스와 현저하게 다르다고 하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사이클크로스의 geometry가 그래블 라이딩 하는 데에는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캐년 사이트의 그래블 장르를 보면 사이클크로스는 완전히 빠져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심지어 팻바이크도 그래블로 분류를 하고 있는데 사이클크로스는 빠져 있습니다. 사이클크로스를 그래블 바이크로 이용은 가능하겠지만 지금까지 설명한 내용은 극복해야 될 것입니다.